오늘이 그 하양겔인가? 맞아, 오늘이 그 하양겔이야. 누가 맞다. 누구냐? <laughs> 하루 왔다, 하루 왔다. 카렌 대두라고? 누가? <laughs>
아 진짜 억울한 게 레나 언니랑 카렌 언니랑 나랑 <laughs> 머리 사이즈가 똑같다니까요. 관리국 공식 피셜이에요. 내가 대두면 저기 카렌 언니, 레나 언니도 대두야. 왜냐? 머리 사이즈가 똑같거든. 키가 작은 사람이 머리가 제일 큰 거잖아. 그러니까
사랑하는 하루에게 언니는 대두가 아니야. 언니는 다른게 더 커. 응. 모르는 사람, 아니, 아닌 사람 왜 신청해? 어? 아닌 사람 왜 신청하냐고. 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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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갔어? 레나 어딨어? 레나 어딨어? 꺄! 꺄! <laughs> 야, 갑자기 <laughs> 아니 간다는 말도 없이 갑자기 <laughs> 시작한다고? 설명 안 해줘? 아니, 저기야. 하루야. <laughs> 아니, 지금 다들 나 똥이다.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난감한 것 같아. 응. 그래도 생각보다 오래 버틴다, 레나가. 어? 레나 맞는데? 안 돼. <laughs> 얘 똥장판이 깔렸는데, 저기? <laughs> 똥장판이 한중간에 깔렸는데.
나 똥 다 갖다 버려야지. 나 일부러 똥 다 갖다 버렸어. 나 가운데 똥 쌌어. 자, 어디 한번 암살각을 노려볼까?
어떻게 나오는지 몰라서. 아! 나 끌려간다! <laughs> 안 돼! 레나야! <laughs> 안 돼! 레드 동생! 아! 나도 끌려간다! <laughs> 왜 이렇게 정신이 없지? <laughs> 안 돼! 안 돼! 나 죽었어! <laughs> 이게 뭐야! <laughs> 어? 나 죽나요? 아이, 죽까? 아, 안 죽었네? <laughs> 아, 이거 써야겠다. 안 되겠다. 다 죽겠다. 이거 안 쓰다가네. 아, 이거 <laughs> 똥이 너무 많아. 아, 행복하구만. 와, 안 돼! <laughs> 안 돼! 아, 똥 너무 많아. 잘했다, 잘했다. 차, 오, 차. 릴리스 피오레 다음 영상 떴으니까 꼭 봐줘야겠지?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말라고.